Easy go.
네, 오늘은 히오키 PQ 삼천백 Power Quality Analyzer 전력 분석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네, 이렇게 지금 화면에는 꽉 차게 보여서 크게 보이는데 에이포 용지 크기만 합니다. 이렇게 에이포 크기 용지만 하고요. 이렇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전원 켜가지고 한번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파워는 옆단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 온해서 기다립니다. 이렇게 전원을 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quick set 버튼이 있습니다. Quick set 버튼을 누르면은 예, 측정 설정, 기록 설정, 이벤트 설정을 초기화하시겠습니까? 이러면 엔터를 누릅니다. 그럼 이제 결선도가 나오는데 어떤 식으로 결선을 할 건지 삼상 사선식, 삼상 삼선식, 뭐 단상 이선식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삼상 삼선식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압 코드 커런트 센서를 본 기기에 연결합니다. 그러면 옆에 보면은 전압, 전류 이렇게 커넥터가 연결을 하면 됩니다. 따로 뭐 연결은 하지 않겠습니다. 케이블은 있는데 뭐 여, 여 가정집이라 뭐 연결해도 의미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다음으로 누릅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영 점을 실시합니다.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아직 연결이 안 됐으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다음으로 누릅니다. 그러면 커런트 센서 종류가 제-, 제대로 인식되는지 확인합니다. 뭐 자동으로 인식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으로 누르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죠. 연결이 돼 있으면 뭐 이제 정상 표시가 나오고 여기 뭐 전압 전류들이 이제 표시가 되겠죠. 벡터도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또 다음 누르면은 공칭 입력 전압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공칭 입력 전압을 뭐 선택해 줍니다.
한 이백이십 하겠습니다. 해주고 전압 이상 검출, 그리고 뭐 도립전류 측정 하면 이제 도립전류 측정, 이렇게 트렌드 기록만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전압 이상 검출을 하고, 그 다음에 기록 인터벌 일 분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자동 세팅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손대실 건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눌러주면은 에스디카드 저장 시간은 삼십육 점 오일 하고 기록 인터벌 일 분 이런 식으로 되면 다음으로 눌러서 이제 기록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타트를 눌러줍니다. 엔터. 기록을 그러면 시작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볼 거는 모니터로 모든 거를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전력 뭐 나오겠죠. 전력, 전력량, 전압 뭐 걸리면은 나오겠죠. 전류, 벡터도, 벡터도 나올 텐데 지금 뭐 걸려있지 않아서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모든 걸 측정할 수 있고, 뭐 트렌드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이벤트 볼 수 있고, 와이어링 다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음, 여기서 보면 다 모니터, 트렌드, 이벤트 다 나옵니다. 셋업 버튼인데 여기서도 안에서 또 셋업을 수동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요 정도만 하시면, 요 정도 하시면 요 전력 분석기를 사용하는 데는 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뭐 다 한글로 돼 있어 가지고 보기도 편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기록을 스톱을 하면, 예, 기록을 정지합니다. 정지 딱 하면은 끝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파일을 뭐 갖고 오는 건 이제 파일 있죠. 파일 버튼 누르면은 뭐 했던 것들을, 했던 것들을 갖고 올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이제 유에스비 통해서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다른 내용을 한번 제가 또 다시 살펴보고, 음, 뭐 부가적인 설명이 또 있으면은 필요하면, 어, 제가 촬영을 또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피큐 삼천백하고 지금 뭐 경쟁 되는 거는 이제 현재 지금 플루크 사삼오, 사삼사 요런 정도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다음에도, 다음에 한번 플루크도 한번 전력 분석기 뭐 촬영을 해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히오키 피큐 삼천백 전력 분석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